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밤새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은혜 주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오늘의 묵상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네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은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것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아멘. 요한복음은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이 사람들의 빛이시며 그 안에 생명이 있다는 선언으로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 팔 장에서도 예수님은 당신을 세상의 빛으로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라고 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 어두움 속에서도 길이 보이고 참된 길을 걸어가게 되며 그 길을 걸어갈 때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세상에는 화려해 보이지만 가짜요 거짓인 빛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돈과 명예, 쾌락과 권력과 같은 거짓 빛에 현혹되어 참 빛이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그분 안에만 진정한 생명의 길이 있음을 모른 채 살아갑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세상의 빛으로 오셨음을 깨닫지 못하고 영접하지도 않으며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뿐 아니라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하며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의 형상이신데 억지 아닌 억지를 부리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예수님을 직접 만났고 보았고 들었으나 그분의 빛 안으로는 들어가지 못하는 안타까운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어버렸습니다. 성경은 이런 모습을 어둠이라고 표현합니다. 빛을 따르는 자는 이제 어둠 안에 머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빛에 생명이 있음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은 그분의 생명 정원 안에서 주님의 사랑과 긍휼을 아침마다 새롭게 느끼며 살아갑니다. 주님이 모든 것, 희망이 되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와 세상을 향해 빛을 비추고 계십니다. 영접하며 잘 따라서 생명의 빛을 얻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빛 되신 하나님 아버지, 교만과 죄악의 어두움 속에 사는 저희들에게 참 빛을 비춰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인생의 빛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생명의 빛으로 받아들입니다. 오늘도 어두운 인생길에 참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예수님 말씀으로 빛을, 빛을 비추어 주시고 그 말씀 잘 깨닫고 돌이키며 따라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빛 되신 하나님 아버지, 생명 없는 어두운 세상에도 생명의 빛을 비춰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두렵고 혼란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길을 잃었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도 당신의 백성들과 이 민족에게 빛을 비춰주시길 기도합니다. 안전한 길로 인도해 주옵소서. 코로나로부터 보호해 주옵소서. 백신 접종에 부작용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고 항체가 잘 형성되게 도와주옵소서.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걱정스러운 소식이 들려옵니다. 전 세계 연구개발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잘 대처하게 해 주옵소서. 우리 환우들에게 생명의 빛을 비춰주옵소서. 빛 되신 주님을 바라볼 때 질병은 떠나가며 낙심도 사라지게 하시고 온전한 자유와 회복이 있게 도와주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에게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인생의 마지막을 에녹처럼 주님과 동행하시며 밝고도 빛난 천국을 소망하며 기쁘게 살아가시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시고 연약한 몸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저희 교회에 속한 모든 백성들의 삶에도 빛을 비춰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어두움 속에서 무기력해진 백성들에게 빛을 비춰주셔서 오늘 한 절이라도 찬송하며 짧게라도 기도해서 주님과 동행하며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백성들의 모든 사정을 이미 잘 아시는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공급하여 주옵소서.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제일 좋은 길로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살도록 힘주시고 흔들리지 않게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공부하는 자녀들에게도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부어주시며 의의 길로 인도해 주옵소서. 어둠과 거짓의 일들을 배우지 않게 하시고 본받지 말게 하나님 막아 주옵소서. 오직 빛 되신 예수님의 성품과 말씀을 사모하며 닮아가게 하셔서 온 세상을 주님께로 옳은 대로 이끄는 자녀들로 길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